할렐루야. 우리 성도님 한 주간도 평안히 잘 계셨습니까? 예, 이번 주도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하여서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주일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40장 주가 맡긴 모든 역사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맞을 때 요단강을 건너가서 주의 손을 붙잡고 기쁨으로 주의 얼굴 배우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영화로운 시온성에 들어가서 다닐 때 흰옷 입고 황금길을 다니며 금고문고 맞추어서 새 노래를 부를 때 세상 고생 모두 잊어버리리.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배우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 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7절의 말씀입니다. 예, 제가 봉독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려 내려가지 말며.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생명이신 주님께서 저희와 동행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모두 주 안에서 형통한 삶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옵소서. 코로나19의 확산으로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우리들의 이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또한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셔서 그리스도와 한 몸 한 떡 한 영이 되어 말씀에 실제로 사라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지붕과 집안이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마태복음 24장 17절에 보면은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마라 이랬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도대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고 무슨 뜻인지를 아시겠습니까? 물론 아시겠죠. 예. 늘 말씀을 나누지만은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보지 않으면은 사실 알기가 쉽지가 않은 부분입니다. 어떤 일이라도 마찬가지이지만은 대충 알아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지를 이 말씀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지붕 위에 올라가 보았는가 이 말입니다. 그리고 무슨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라는 것인지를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7절에 보면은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마라 이랬습니다. 집안에 있는 이 말이 헬라로 ἐκ τῆς οἰκίας 이 말입니다. 이 말이 뭔가 하면 집으로부터 나오는, 집으로부터 내는 이런 뜻입니다. 그렇다면은 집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무엇인지 성경의 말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9절의 말씀을 읽어보면은 이렇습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야 어떻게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자, 여기 이 말씀에서 내 집에 있는 세간은 누구인가? 세간이 무엇일까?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번역해 놨는 걸 보면은 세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물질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세간을 히브리 말로 원어로 보면은 따바르입니다. 따바르, 말, 말씀, 이런 말씀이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주님이 내 속에 오기 전에 내 속에 왕노릇했던 육신의 소욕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정말 말씀이 오니까 내 속에 있는 요소들이 죽는 것입니다. 내 속에 있는 요소들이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자, 이제 좀 더 깊이 보시면은요, 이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 보면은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랬습니다. 여자가 누군가 하면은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자는 여자인 겁니다. 무슨 여자냐? 그리스도의 신부인 것입니다. 남자는 누구냐? 말씀을 하시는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신랑 되시고 우리는 그의 신부 되는, 우리를 교회라고 하죠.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 말씀은 주님이 오시면은 나는 잠잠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오시면은 내 말을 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와야 되지 내 소리를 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나의 말이 무엇일까요? 나의 말은 사람의 계명인 겁니다. 사람의 계명. 사람의 계명이 뭐냐면은 도덕, 윤리, 철학, 육의 지식이었다는 것입니다. 네. 마태복음 7장 25절 26절 말씀에 보면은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주님과 나와 하나가 되지 않으면은 무너집니다. 뭐가 무너지는가 하면은 나의 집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 영의 말씀이 내 속에 오셔야 성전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사실 내가 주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져 있지 아니하면은 내 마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내가 충만하여 있지 않으면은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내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적당히 하면서 쉽게 쉽게, 어렵고 복잡하고 깊이 생각이나 고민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뭘 하는가 하면 몸으로 하는 것은 나름 잘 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13절 말씀에 보면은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희가 게으름을 익혀서 집에 돌아다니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책망하고 올바르게 인도해야 되는데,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6절에 말씀합니다. 6절에서 저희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남의 집에 들어가서 그 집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지식을 말하고요, 자기의 사상을 다른 사람에게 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집안의 물건을 이랬는데 집안의 물건이 무엇인가 하면요, 헬라어로 티스입니다. 무엇이든지 이 말입니다. 무엇이든지. 다시 말씀드리면은 내 속에 가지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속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내 말이고 내 생각이고 내 지식이고 내 사상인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내려가지 말라는 이 말은 헬라어로 μὴ καταβαίνω입니다. καταβαίνω. καταβαίνω가 뭔가 하면은 아래로 내려가지 말라 이 말입니다. 아래로 가지 말라. 땅으로 내려가지 말라. 육신의 소욕을 갖지 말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누구일까요? 지붕은 헬라어로 도마토스입니다. 도마토스. 무슨 뜻인가 하면은 덮다, 꼭대기, 정상 이런 뜻입니다. 이 지붕이 들어있는 말씀이 보면은 누가복음 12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하는 것이 집 위에서 전파되리라. 이 집이 지붕인 것입니다. 자, 여기서 골방이 어딘가 하면요, 골방은 나의 깊은 속에 주님과 하나님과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그것이 골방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내가 귀에 대고 그 말씀 들은 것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지붕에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 말씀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6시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6시가 뭔가 하면은 정오를 이야기합니다. 정오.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 있을 때, 이때가 응답되는 시기인 것입니다. 내가 꼭대기에 서야, 정상에 서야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19절 말씀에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기와를 벗기고 가는 이 말씀이 헬라어로 διά입니다. διά. 모든 과정을 통과했다 이 말입니다. τὸν κεραμών, τὸν κεραμών이 뭔 뜻인가 하면 질그릇입니다. 질그릇. 그릇 진흙과 물에 혼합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기와를 벗겨내는 것이 그걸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흙인 나와 물, 진리이신 주님과 혼합되고 섞여온 과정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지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정상에 오를 수가 있고, 그래야 내가 꼭대기에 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로 정상과 꼭대기에 서야지만이, 세워져야만이 복음도 전하고 다른 사람의 허물도 덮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상에 우리가 세워질 때 말씀이 전해지고 기도가 나오는 것입니다. 정상에 서지 않고 꼭대기에 세워져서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지 못하고 기도하는 말씀은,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은 대부분 육의 것을 구하고 육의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어떤 소리를 우리가 듣고 전하고 있는지, 나름 성경의 말씀을 읽고 보고 듣고 전하기는 하는데 말하고 전하는 것을 보면은 대부분 육의 소리라는 것입니다. 육의 소리. 우리는 끊임없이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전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보입니다. 그래야 세상이 보이고요. 그래야 내가 보입니다. 그래야 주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내려가는 자라고 했는데요. 내려가는 자가 무엇일까요? 집에서 나왔는데 다시 뭘 가지러 올라가는 자, 다시 무언가를 가지러 가는 자를 보면은 정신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모릅니다. 다시 들어가는 자는 어디로 가는가 하면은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로 돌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맨 하는 이야기가 지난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주변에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면은 어떤 이야기를 입에서 나오는지, 복음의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지 아니면 자기의 옛날 이야기들을 하는지 잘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 뭡니까? 자기를 좋아하는 것이 하느라고 변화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기 말을 하는 자가 옛날로 돌아가는 자. 자기 말을 하는 자가 옛계명을 말하고 윤리, 도덕, 철학, 자기 지식의 말을 하는 자인 것입니다.
나의 믿음은 지금까지 나름 하나님의 은혜로 성경을 보고 듣고 깨닫고 체험으로 여기까지 왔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믿음의 상태가 어떠한지, 사실 내가 지금 똑바로 가고 있는지 한 번쯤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경 말씀 한 구절이라도 제대로 알고 깨닫고 있는지 한번 자증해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내가 교회만 다니고 있고 교회 사역자분께서 훌륭하시니까, 내가 다니는 교회가 큰 교회니까, 내가 다니는 교회가 정통이니까 사역자분들께서 다 아시고 전해주시겠지, 내가 어떻게 알고 판단해? 이러시면 아니 되는 겁니다. 내가 알아야 됩니다. 내가 알아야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말씀을 알아야 내가 살 수 있습니다. 주의 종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다고 그렇게 말을 하시면 아니 됩니다. 나는 평신도인데 무슨 깊이 있는 성경 공부를 해야 되느냐고, 저 사역자들만이 열심히 공부해서 가르쳐 주면 되지. 가르쳐 주었을 때 내가 듣고 배우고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다는 아니지만은 많이들 더 이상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전에 아는 것, 배운 것으로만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올바르게 깨닫고 알아야, 더 깊이 알아야 됩니다. 소경이 소경을 따라가면 그 따라가는 자가 바보입니다. 소경이 누굽니까? 말씀을 모르는 자가 소경입니다. 이 성경의 말씀을 보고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는 자가 소경입니다. 귀가 있는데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가 귀머거리입니다. 입이 있는데도 복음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자가 벙어리인 겁니다. 소경이 소경을 따라가면은 그 따라가는 자만 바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만인의 제사장이라고, 만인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의 한 구절 한 구절 우리가 제대로 보고 읽고 알아야 깊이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고, 그것이 쌓여서 나의 신앙이 성장해 가고 하나님의 아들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저 말씀을 듣고 아멘 할렐루야 하고 시간이 흐르면은 내가 성장하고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저 그냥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되는 것일까요? 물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후에 내가 할 일이 있어요. 내가 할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무것도 못한다. 주님만이 할 수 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하니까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세요. 우리는 무조건 순종만 하면 됩니다. 이러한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맞는 말씀입니다. 맞는 말씀. 어릴 때는 그렇게 해야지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아니 됩니다. 아니 됩니다. 성장하고 장성해서 이제는 주님의 일을 내가 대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내가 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그 복음의 말씀을 내가 가르쳐야 되고요. 주님께서 전파하신 그 복음의 말씀을 전파해야 되고, 주님께서 치료하신 영적 치료를 내가 해야 되고, 주님과 나와 한 몸이 되어서 나에게 주신 깨달은 말씀으로 내가 해야 됩니다. 그냥 말씀만 듣고 할렐루야 아멘만 하고 있으면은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맨날 어린아이 같이 젖만 먹고 젖만 먹이고 그렇게 하면은 조그만한 문제가 생겨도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이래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아니 되는 것입니다. 조그마한 일과 말에 시험이 들어서 속상해하고 화를 내고 웃거리고 이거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라면 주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언제까지 은혜와 복을 주면은 할렐루야 아멘이라고 하고, 우리에게 시험과 어려움이 오면은 놀렐루야 노멘이라고 해서는 우리가 되겠습니까? 그저 쉽게 은혜로 되는 것만은 아니 됩니다. 이제라도 한번 점검해 보시자는 겁니다. 나의 신앙의 상태를 내가 누구인가 이 말입니다. 내가 어린아이의 신앙자인지 이걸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보자는 겁니다. 뭐 조금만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벌 주시고, 조금만 잘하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이러한 하나님으로 내가 알고 있으면은 나는 어린아이의 신앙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 아니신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장성한 자가 되셨습니까? 되셔야 돼요.
내가 스스로 저 높은 고지 꼭대기 정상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지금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얘야, 힘을 내라. 얘야, 이겨내라. 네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내라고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저와 함께 지붕 위로 올라가십시다. 그래야 멀리 볼 수 있습니다. 멀리 보입니다. 그래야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의 허물을 우리가 덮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붕 위로 올라가는 지름길은 참 진리에 대해서 목말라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대해서 알기를 힘쓰고 공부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찾고 두드리고 구하여서 말씀을 깨닫고 말씀에 실제로 살아가시는 정말 귀한 하나님의 자녀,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늘들 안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주님 주신 말씀 내 속에 가지고 있는 것, 내 말, 내 생각, 내 지식, 내 사상을 가지려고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육신의 소욕을 갖지 말고 깨달은 말씀으로 복음을 전파하면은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 있을 듯, 이 때가 응답되는 시기이니까 복음도 전하고 다른 사람의 허물도 덮을 수 있는 자가 되라고 깨닫게 하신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깨닫게 하신 이 말씀대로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고 한 떡이 되고 한 영이 되게 하셔서 말씀의 실체로 사라지게 하옵소서. 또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면역 시스템은 정상이 되고 모든 질병은 떠나가고 정상이 될지어다. 우리들 마음속에 오직 그리스도만을 주인으로 섬기고 모시고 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축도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내 것이 아닌 주님의 것으로 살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